지난주 올해 첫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상대적으로 영동 지역은 비가 적게 내렸지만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며 오락가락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주말 영동에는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주말에는 내려가 있던 정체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강원도 전 지역에는 많은 장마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장을 준비하던 해수욕장 상인들은 벌써 걱정이 앞섭니다. 지난 20일 고성 아야진 해수욕장이 가장 먼저 개장했고 이후 도내 6개 시군 해수욕장이 순차적으로 개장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개장 초부터 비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7월 말부터 8월 초까지 한 일주일 빨끈하고 많은 장사로 변형이 됐기 때문에.
설상가상 다양하게 변하는 피서 패턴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동해안 6개 시군은 서비스라도 개선하기 위해 강원도와 협력해 바가지 요금 방지 시스템 등을 시범 운영하고 관광지 신뢰도 향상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